안녕하세요, 소름나입니다. 우리 원딜 이즈리얼, 상대는 베인 파이크, 정글이 케인이라서 아마도 bottom을 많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파이크가 상대네요. 의외로 소나가 파이크 상대하기가 좀, 잠깐만, 쟤는 왜 처음부터 맞으러 왔지? 네, 의외로 파이크 상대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물론 언제나 잘하는 사람들은 어려워요.
Nope.
어, 왔다. 이거 왔다. 어, 이 파이크 형 좀 숙련도가 낮은데? 그리고 또 상대가 베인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아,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지 이 파이크 형? 보통은 E로 들어와서 Q를 쓸 텐데 짧게 Q를 쓰고 E를 들어오네.
Nope.
와, 이걸 먹으러 온다고 베인이? 아무리 파이크가 숙련도가 낮다 하더라도, 어, 뭐야 이거? 아니 원래는 아무리 파이크가 숙련도가 낮아도 파이크이기 때문에 타워 앞에서 까불면 안 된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괜찮겠는데? <laughs> 아니 이즈리얼이 이렇게 무난히 크면은 되게 좋거든요? 지금 그냥 파밍 되게 편하게 하고 있죠.
Nope.
이제 쟤네들은 못 옵니다. <laughs> 아, 파이크 어떡하냐? 아, 아, 아.
블러드.
잠깐. 아, 오, 나이스. 이것까지. 오케이. 이러면 good shot. 파이크 뭐 연습하는 것 같은데? 원래 그랩류 챔피언들은 그랩을 막 함부로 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저 파이크는 약간 그랩을 막 쓰네.
Nope.
<laughs> 아니 왜 스킬을 저렇게 막 빼? <laughs> 아, 파이크 불쌍해. 연습은 노멀에서 하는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이즈리얼이 잘하는데? 약간 별로 이즈리얼을 좋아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라인도 너무 약해서. 제가 만났던 부실골 이즈리얼님들은 라인전을 강하게는 잘 못했어요. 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당했습니다.
파이크 top 같네? 킬까지 먹었네? 아, 그냥 궁 걸 걸 그랬나? 아, 아, 베인 어떡하냐? 아, 이건 죽었겠다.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즈는 왜 정화를 든 걸까요? 못댐시. 아, 나 또 죽겠다 이거. 아, 살았다. 어, 죽는 줄 알았네. 왜 이렇게 세 가시. 파이크는 또 안 보이네요. 또 올라갔네. 아, 저기 좀 도와줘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파이크! 이래서 로밍 챔프가 싫어. 아니, 라인에서 아무리 망가뜨려놔도 로밍 가서 저거 다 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이걸 이겼네. 자, 리치베인을 올릴게요. 이번 판은 뭔가 때리기 좋은 애들이 많아서 그냥 리치베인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와, 베인도 저걸 그냥 막 들어오네.
성중입니다.
나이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걸 사나? 아, 역시. 같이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뒤에, 야, 뒤를 가야지, 뒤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야, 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상하게 했는데 그래도 득을 봤네요. 그게 이즈가 잘했죠, 앞에서. 베인으로 이즈한테 지네. 솔직히 베인이 진 게 아니라 bottom 라인전은 서폿이 지분이 되게 높은데 파이크가 라인전을 못했어요. 로밍 가서 좀 풀렸지 라인전 너무 못해갖고 베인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뭐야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묶였네. 붕대 은근히 기네 저거. 자, 세트 잡으러 갑시다. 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뭔가 잘 풀리는데 이 판? 약간 무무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무만. 붕대가 길어서 저거. 아, 불쌍한 베인. 아, 불쌍한 베인. 아니, <laughs> 카드가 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얘네 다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약간 미안해지네. 아, 아깝다. 아, 제가 아무무 아무무 아무무. 오. 잘 도망가야 되는데. <laughs> 아, 파이크 어떡하냐 진짜. 근데 파이크가 되게 시간을 잘 끌어줬죠. 아니 근데 안 들던 힐을 드니까 계속 깜빡해요. 힐을 좀 써줘야 되는데 원딜들이 이런 기분인가? 힐을 못 써줬을 때. 근데 약간 써, 어? 아니, 잠깐 그걸 들어간다고? 갈까? 이건 잡겠는데? 여기 두 명 있다, 두 명. 또 서포터를 하다 보면은 잘하는 원딜을 딱 가르는 기준이 힐을 언제 쓰는가거든요. 보통 라인전 하는데 상대가 갱을 왔다. 근데 바로 힐 써주는 원딜이 있어요. 도망가라고 빨리. 그렇게 쓰는 원딜이 좀 잘한다고 생각되고 그런 것 같아요. 힐을 이동수단으로 쓸 때 추노하거나 도망가거나, 도망갈 땐 기본적으로 쓰긴 쓰는데, 어 이거 블루 먹을게요. 지금 소나가 먹어도 뭐라고 할 것 같진 않거든요. 그리고 먹으래도 딱히 없고 트페도 그렇게 블루가 필요한 챔피언이 아니라서 괜찮습니다.
오오.
학살 중.
아! 케인! 야, 케인 잘 버텼다.
아군이 학살 중입니다. Kill, quadra kill.
<laughs> 승리. 아, 이즈 정화 두 번 썼대요. 잘 버텨줬던 쉬바나 줄게요. 어, 한 번 더 이기면 승급전이다. 왜 이렇게 싸워? 파이크 리포트, <laughs> 파이크 리포트. 라인전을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파이크가 로밍을 좀 잘해주지 않았나? 아, 딜량 훌륭하죠. 이즈랑 비슷하네.